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GMC 사바나 밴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식으로 사천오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에이에스가 가능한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견인고리 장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사천오백삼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안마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